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 케어의 고수. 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정닥 정혜진입니다. 오늘 고수 두 분과 나누어 볼 주제는 어르신들이 식사를 잘 하지 못하시는 것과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요양원 촉탁 진료 하러 가보면 식사를 잘 못하시는 어르신들이 좀 많아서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 각자 이제 경험을 통해서 그동안 겪으셨던 증상들 뭐 이런 것들 한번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식사 얘기가 딱 나오니까 먼저 생각나는 게 치매 증상 중에 하나가 어르신이 식사가 이게 먹는 것인지 또 입안에 뭐가 들어왔으면 이걸 씹어야 되는지도 잊어먹는 어르신분들이 계세요. 어르신이 입안에 들어온 것이 음식인지 또 음식이 들어오면 그걸 씹어야지 또 삼켜야지 되는지를 모르는 어르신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예.
치매가 좀 많이 진행되신 경우에 그렇게 일상적으로 반복했던 행동인데도 그거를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군요.
네. 네네네.
네. 또 어떤
또 이제 식사의 그 종류가 너무 똑같은 밥이라든지 요런 종류만 계속 나오면 그걸 싫증을 내서 식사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짜장면이라든지 우동이라든지 이런 특식을 좀 드리면 또 그런 건 좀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르신들이 틀니를 맞추고 나서 상당한 시간이 지나면 그게 잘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잇몸이 줄어들어서 그래서 그게 떨컥떨컥 하니까 식사를 굉장히 불편해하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그걸 새로 맞춰도 똑같은 현상이 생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틀니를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시중에 나와 있어요, 약국에. 그 틀니와 잇몸을 접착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충분히 틀니에 이렇게 바른 후에 착용하고 식사를 하시면 훨씬 좋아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틀니 접착제는 어떻게 사용하는 것일까요? 약국이나 마트 혹은 인터넷에서 틀니 접착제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틀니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 잇몸은 점점 위축이 되고 그러면서 틀니와 잇몸 사이가 벌어지면서 덜그덕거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것 때문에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통증이 생기기도 해요. 이런 경우에 틀니 접착제를 구입하셔서 위쪽 틀니에 잇몸이 닿는 면에 이렇게 세 군데에, 그리고 아래쪽 틀니에도 잇몸과 닿는 면에 이렇게 세 군데 정도 짜서 넣고 잇몸에 딱 장착을 하시면 기존에 흔들리던 부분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서 편안하게 틀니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치과적인 문제나 구내염 같은 경우가 흔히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 또 싶습니다.
가족들이 왔을 때 이제 우리 엄마는 치매니까, 우리 아버지는 치매니까 하면서 그 앞에서 이제 인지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말다툼을 한다거나 또 서로 그냥 어머니 모시는 것 때문에 막 서로 불평을 한다거나 이제 이런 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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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분들이 왔다 간 다음부터 식사를 안 하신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어르신들 앞에서 인지가 없다 그래도 어르신들 앞에서의 그 어르신을 놓고 서로 뭐 가족끼리라든가 왈가불가하는 걸 좀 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일단 식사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것도 문제이고 너무 안 하시는 것도 문제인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 혹은 주변에 이제 돌봄에 종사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어르신들 식사를 꾸준히 챙겨드리는 것이 엄청 큰 일이에요.
네.
그래서 뭐 다른 거 뭐 근력 운동, 인지재활 운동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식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돌봄에 종사하시는 많은 분들이 실제 식사를 챙겨드리는데 온 힘을 다해서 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고수의 팁! 치매가 많이 진행되면 음식을 먹는 것 자체를 잊어버리시기도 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메뉴를 다양하게 어르신이 좋아하시는 것들로 만들어 보세요. 틀니나 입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치매 어르신들 앞에서 상처가 되는 말은 하지 않도록 해요. 마음의 상처로 인해 식사를 거부하기도 하십니다.